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급상승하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으고 있는 칠리즈에 대한 최신 이슈와 급상승한 이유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리즈 홀더분들이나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 암호화폐 전문 분석회사 산티멘트에 따르면 칠리즈는 지난 4주 동안 시가총액 및 150% 이상 가격 급등으로 상위 40위의 암호화폐 자산에 진입했다고 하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칠리즈는 꾸준한 상승세를 지속하며 지난 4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 35% 더 상승하며 0.26달러를 기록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대부분의 주요 종목들보다 높은 주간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이와 같은 상승세의 배경으로 칠리즈의 창업자인 알렉산드레 드레이푸스는 최근 이더 블록체인 사용을 중단하고 자체 체인 칠리즈 2.0으로 대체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 그는 우리는 ERC20 또는 ERC711에 영원히 의존할 필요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최근 일주일간 칠리즈가 35% 상승한 세 가지 이유를 분석해봤는데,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지난 8월 22일 칠리즈의 창립자 알렉산드레 드레이푸스는 대체 가능 및 대체 불가능 토큰을 출시하고 자체 기본 체인인 칠리즈 2.0으로 대체하기 위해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사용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드레이푸스는 우리는 대체 가능한 토큰 형식 위에 몇 가지 혁신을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브랜드 100개 이상과 협력함으로 배포 및 확장이 더 쉽습니다. 라고 언급했는데, 이 발표는 트레이더들의 확신에 큰 힘을 실어주었고 거래량 상승에 유의미한 발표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이유는 칠리즈 고래가 귀환하면서 10만 달러를 넘는 칠리즈 거래 건수는 지난 4월 29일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집 나간 고래들이 칠리즈 2.0 발표 이후 토큰을 다시 구매하며 칠리즈 가격 상승에 유의미한 변화를 일으켰다는 것이죠. 마지막 이유는 칠리즈는 2.0 발표와 함께 기술적 돌파구를 진행 중이라고 언급했는데, 이 기술적 설정은 거래자들이 칠리즈에 대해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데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이는 또한 토큰이 계속해서 랠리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건데, 칠리즈는 잠깐 반짝 상승하는 게 아닌 앞으로도 랠리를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칠리즈에 관한 최신 이슈와 갑작스런 폭등에 대한 이유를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칠리즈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칠리즈는 현재 크게 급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궁금한 부분은 칠리즈가 더욱 상승하는지가 제일 궁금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두나무의 공포 탐욕 지수를 살펴보면 칠리즈는 오늘 오전 9시까지만 해도 전일 대비 약 4%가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공포 탐욕 지수가 매우 탐욕적인 단계로 등록이 되어 있었는데, 오전 10시 이후 전일 대비 약 2%가량 하락하는 모습으로 가격 변동성과 거래량이 매우 높아지는 단계에 돌입하며 단기적 고점 형성 가능성을 만들었습니다. 칠리즈는 지난 4주 동안 시가총액 및 가격이 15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상위 40위 암호화폐에 진입하였고, 칠리즈 2.0과 기술적 설정으로 투자자들에게 기대감과 신뢰감을 동시에 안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강한 변동성으로 일반적인 개미 투자자들은 수익을 얻기에는 리스크가 매우 커질 것이고, 또한 잭슨홀 회의를 앞두고 미국 증시 및 가상화폐 시장은 전반적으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유로화 약세 문제나 여러가지 매크로 불확실성 지속으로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지 못하고 있으니 금요일 저녁 잭슨홀 미팅 이후 단기적인 시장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칠리즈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잭슨홀 회의 이후 빠르게 정보들을 취합하여 리스크를 최대한 줄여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갑작스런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